Purl two together를 보여드릴 건데요. Purl two together는 knit two together처럼 뒤쪽에 있는 코를 위로 오게 줄이는 방법이에요. Purl two together. 두 코를 한꺼번에 안뜨기 해줄 겁니다. 이렇게 안뜨기. 쉽죠? 다시 한번 두 코를 동시에 안뜨기. 다시 한번 볼게요. 두 코를 동시에 안뜨기 해줍니다. 뒤집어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Knit two together처럼 오른쪽으로 기울어져서 줄어들고 있죠? 다시 한번 두 코를 동시에 안뜨기. 쉽죠? 다시 한번 두 코를 동시에 안뜨기 해줍니다. 이렇게. 감사합니다.